CAS CKM-20은 외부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곡물 수분 측정기입니다. 제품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CKM-20 구성품입니다. 샘플을 준비하기 위해 곡물을 샘플 트레이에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서로 겹쳐지지 않도록 흔들어 얇게 펴줍니다. 샘플 트레이에 적정량의 곡물을 넣어줍니다. 건전지를 본체에 삽입한 후 전원을 켭니다. 샘플의 곡종을 선택합니다. 본체의 샘플 트레이에 stop line에 도달할 때까지 샘플 트레이를 삽입합니다. 핸들 센서를 핸들 스톱 표시부까지 충분히 돌려줍니다. 곡물이 측정하기에 알맞게 분쇄됩니다. 핸들 센서를 한 번에 충분하게 돌려줍니다. 정확한 측정을 위해 핸들을 푼 후 다시 돌리지 않습니다. 측정 버튼을 눌러 측정을 시작합니다. 3에서 4초 후 측정 횟수와 수분 함량이 표시됩니다. 한 샘플당 2에서 3회 측정이 적당합니다. 평균 버튼을 눌러 샘플 수분 함량의 평균치를 볼 수 있습니다. 측정이 끝난 후 샘플 트레이와 핸들 센서부를 브러쉬를 이용해 청소합니다. 제품의 정확도를 위해 샘플 측정 후 깨끗하게 유지해 주십시오.